안녕하세요. 다육앤 꽃그림입니다. 항상 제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대성다육에 나와 있는데요. 대성다육에 또 예쁜 아이들이 새로 입고된 아이들이 많이 들어와져 있고요. 수입이 자연군생으로 해서 이렇게 군생으로 많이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뿌리가 요즘은 또 잘 내릴 때고 뿌리 내려서 또 예쁘게 군생으로 한번 군생으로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쁜 아이들 많이 들어와져 있고요. 가격이 착한 아이들, 가격이 있는 아이들 다 같이 소개를 해드리고요. 택배는 3만원 이상 택배 가능합니다. 5만원 이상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리고요. 이번 주에도 20% 할인을 해드립니다. 할인 받으시면 조금 더 착하겠죠. 요 아이들 뭐 거의 기본적으로 다 알고 계시는 가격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20% 하시면 뭐 이길 많이 남고 20%를 하는 게 아니니까 거의 다 대충 <laughs> 가격은 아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20% 받으시면은 조금 가격은 더 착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새로 입고된 아이들 먼저 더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이게 너무너무 귀엽습니다. 경성 백금은 5만원, 6만원 몸값이 살짝 있게 나왔던 아이들이거든요. 아, 세상에 이렇게 몸값이 있어서 못 키우신 분들은 이거 외두로 한 번씩 키워보셔요. 어우, 너무 예뻐요. 이게 금이 조금 많이 들어가는 아이들은 꼭 조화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어우, 경성백금 군생으로 몸값이 거하게 나왔는데 이렇게 하나로 해서 뿌리를 내려서 이렇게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 한 번씩 키워보셔요. 가격은 10,000원 하고 여기에서 할인 받으시면 조금 더 착하게 또 구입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름은 흑진주로 나와져 있어요. 이름은 흑진주라는 아이인데 에케베리아 속 아이들도 흑진주가 또 있죠. 진한 색감으로 나오는 흑진주, 몸값이 아주 거하게 나왔던 아이인데 요즘 가격 착해졌더라고요. 이 아이가 에오니엄 속 아이도 이렇게 흑진주 이름이 붙어서 나와 있습니다. 여기 이런 모습이에요. 누구를 좀 닮았나요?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에오니엄 속 아이들도 다 비슷비슷합니다. 요게 외두에서 요 아이들도 자구가 이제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아이도 가격은 10,000원 하니까 8,000원에 구입을 하실 수가 있고요. 색감이 이 아이는 또 더 진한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화이트 스노우 같은 경우에도 뭐 꾸준하게 묵은둥이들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 아이들도 수입이 되어진 아이들인데 뿌리는 거의 다 있다고 하니까는 뿌리 같은 경우에는 사장님한테 확인하시고 주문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게 화이트 스노우가 가격은 20,000원 합니다. 묵은둥이 군생으로 되어져 있고요. 삼두 2두도 물론 있습니다. 분지를 하고 있네요. 요 아이는 3두에서 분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되어진 아이들 수입이 되어서 왔습니다. 그래서 요거의 4두는 요거 하나가 있고요. 2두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제일 빨리 찜 하시는 분이 이거네요. <laughs> 예, 2만원에 또 예쁜 아이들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프리린제가 가격은 6,000원에 있습니다. 이것도 외두에서 자구들은 이렇게 나와진 것 같아요. 할인 받으시면 훨씬 착하겠죠? 서리꽃도 기존에부터 뭐 서리꽃 같은 경우에는 꾸준하게 소개를 해드렸고요. 서리꽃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수입이 되어진 것 같아요. 이게 옛날 다육이라고 했었거든요. 요게 이제 다 묵어지고 군생으로 이렇게 되어져 있기 때문에 서리꽃도 되게 이쁘거든요. 그래서 완전히 또 이제 물 들고 이러면 예쁠 것 같아요. 이것도 수입인 것 같아요. 그래서 뿌리는 어느 정도 있다고 하니까 확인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한 22cm 정도 되는 화분에 이렇게 식재가 되어져 있는데요. 가격은 3만원 합니다. 이렇게 두수는 엄청 많은 아이들이고요. 아레나스도 요 아이들 묵은둥이죠. 요 정도 굳혀진 아이들은 묵은둥이라고 보입니다. 4두나 5두로 되어져 있고요. 이것도 수입으로 되어져 있고요. 요게 지금 아레나스 요거는 조금 큰 애인데 다 같이 다 2만원 합니다. 전부 다 2만원 하고요. 요거는 3만원 하는데 요거는 기존에 여기에서 굳혀진 아이거든요. 두수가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얼굴은 좀 작지요. 아니면 요거 철화가 풀려서 두수 많아지면서 얼굴이 작아질 수도 있는데 요거 아이는 여기에서 묵어진 아이예요. 3만원에서 할인 받으시면 24,000원이면 요거 군생 너무 괜찮지 않나요? 예쁜 얼굴인 것 같고 요렇게 지금 4두나 5두로 다 되어져 있습니다. 묵은둥이거든요. 그래서 뿌리를 내려서 또 예쁘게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폴리 HY로 되어져 있습니다. 이것도 얼굴이 엄청 큰데요. 층수도 많고 얼굴 큰데 요 아이들은 자구를 이렇게 품어주고 있네요. 요대로 그냥 멋지게 크게 하나로 또 성장을 해도 되지만은 요 아이들도 자구는 품어주고 있네요. 요런 아이들 가격은 15,000원에 있습니다. 전체적인 모습이고요. 멋있어요. 커요. 이게 자체가 15cm 뭐 이 정도 나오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오, 멋있어요. 캐비어도 이렇게 큰 군생들이 들어져 있는데요. 한번 보세요. 이거는 조금 더 큰 포트에 들어져 있고요. 이거는 조금 덜 포트에 들어져 있는데 두수는 <laughs> 큰 포트에 들어져 있는 게 더 많습니다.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가격은 2만원 하고요. 이것도 수입이기 때문에 뿌리는 요게 이제 여기에서 뿌리 다 내렸나 봐요. 이거는. 캐비어 같은 경우에는 뿌리 다 내린 것 같아요. 흙이 지금 심어진 게 아니고 오래 전에 심어진 흙이네요. 그래서 뿌리 다 내려서 활착을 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2만원, 이렇게 풍성한 아이들이 2만원 하니까 여기서 할인 받으시면 16,000원이면 캐비어가 이렇게 큰 아이들이 16,000원에 착한 가격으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너무 괜찮지 않나요? 이 아이들 묵둥이 되면은 정말 색감 예쁘더라고요. 묵은둥이들도 식재된 아이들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아주 멋있는 아이들이고요. 키세스도 요 아이들 다시 굳혀져서 이렇게 다져져서 나오면서는 완전히 또 다른 모습을 하면서 이렇게 예뻐졌어요. 키세스가 덜 굳혀졌을 때는 잎장이 이렇게 길쭉길쭉 하잖아요. 근데 다시 굳혀져서 나오면서는 이렇게 색감이라든가 노제트가 이렇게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예쁘죠? 이렇게 다시 나오면서는 예쁩니다. 이 아이들 가격은 10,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키세스도 꾸준하게 나오는 아이 중에 하나고요. 미울이 이렇게 큰 아이가 있습니다. 미울. 이게 2만원 하는데요. 오, 너무 괜찮은데요. 오, 예뻐요. 미울은 얼굴이 조금 더 노제트가 크면서 알사탕보다 크면서 통통하고 잎장도 더 크죠. 노제트가 크니까 잎장도 크더라고요. 크면서 이렇게 예쁘게 되어진 아이가 하나가 있네요. 이게 2만원 하거든요. 2만원 하니까 여기서 할인 받으시면 훨씬 착하겠죠. 너무 괜찮아요. 이게 농화분에 심어 놓으면 정말 예쁘겠어요. 펜바디스 가격은 10,000원에 있습니다. 이렇게 10cm 풀분에 들어져 있고요. 4두나 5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10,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에그리원도 정말 예쁘게 굳혀진 아이들인데 가격은 10,000원 합니다. 이렇게 예뻐요. 이렇게 저 진하게 물들고 핑크색으로 물들면 예쁘거든요. 요게 9cm 풀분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인데요. 가격 10,000원 하니까 여기에서 할인 받으시면 8,000원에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파이어렌시스도 항상 소개를 해드리면서 물들면 정말 빨갛고 예쁘게 물든다고 소개를 해드리는데요. 이 아이들도 한번 보세요. 아유, 예쁘죠? 근데 얼굴이 조금 작으니까 이 아이들도 엘샤 같은 느낌이 살짝 옵니다. 오, 두수가 이렇게 많은 아이들이 있어요. 파이어렌시스 요즘 대품으로 얼굴 크게 나오는데요. 이 아이들은 이제 기존에 나오던 이런 폼은 얼굴이 좀 작고 이렇게 많은 아이들이 이렇게 있어요. 가격은 2만원에 있거든요. 너무 괜찮죠? 이게 이제 하엽 정리하고 깔끔하게 분갈이 해놓으면 훨씬 더 예쁠 것 같아요. 지금은 하엽이 조금 많이 있습니다. 얼굴도 작으면서 두수가 엄청 많으면서 빨갛게 물들어서 너무 예쁜 아이들이고요.
에스메랄다도 지금 굳혀지면서 여기 하엽이 많이 져져 있죠. 다시 굳혀지면서는 이렇게 예쁘게 다져져서 나오고 있거든요. 요런 아이들도 가격은 25,000원에 있습니다. 예쁘죠? 예쁘네요. 파이어필라도 요게 3두로 되어져 있는데 이렇게 예쁘게 굳혀져서 색감도 정말 예쁘죠. 예쁘면서 요게 끝라인 쪽으로는 너무 진한 색감으로 물이 들으니까 포인트가 확실히 되면서 너무 예쁜 아이들. 가격은 12,000원 합니다. 3두 다 3두로 되어져 있고요. 9cm 풀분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입니다. 포리마라는 아이가 있어요. 포리마는 언뜻 보면은 원종 바닐라비스를 좀 닮은 듯한 그런 느낌도 있는데요. 가격은 10,000원 합니다. 3두 9cm 풀분에 들어져 있는데요. 이 아이들도 자구는 이렇게 조금씩은 더 품어주고 있네요. 포리마 가격은 10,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노슈라리아가 있는데 가격은 7,000원에 있습니다. 예쁘게 이 아이들은 로제트가 너무너무 예쁘죠. 이렇게 얼굴이 조금 커도 예쁘고 작아도 예쁘고 참 다양합니다. 이 아이들은 빨갛게 물이 드는데 그렇게 빨갛게 물든 아이들은 많이 못 본 것 같아요. 이렇게 그래도 초록초록한 아이들도 이 아이들은 예쁜 것 같아요. 7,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스타마크가 2두로 되어져 있는데 이렇게 예쁘게 굳혀져 있어요. 스타마크 뭐 기본적으로 많이 소개를 해드리지만은 이렇게 예쁘게 또 로제트가 예쁘게 굳혀진 아이들도 보기는 조금 드물었던 것 같아요. 지금 막 굳혀지는 아이들이 많이 소개를 해드렸는데 전체적으로 2두로 되어져 있고요. 가격은 10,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다 예쁘게 굳혀져 있죠. 로제트도 예쁘고 층수도 많으면서 예쁘게 굳혀져 있는 아이들 가격 10,000원 하니까 8,000원에 구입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근무지인데요. 아이고, 요거 무늬를 꼭 넣은 것 같지 않나요? 어머 세상에. 지금 요거 세 포트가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다 그렇습니다. 요게 보면 실핏줄 같이 이렇게 무늬를 막 꼭 그려놓은 것 같아요. <laughs> 펜으로 그려놓은 것처럼 이렇게 빨갛게 올라가져 있는데요. 이게 이제 근무지니까 이 아이들이 로제트는 훨씬 더 예쁘거든요. 어머, 볼수록 특이한데요. 이런 모습이랍니다. 가격 10,000원 하니까 2두로 다 되어져 있고요. 8,000원에 구입을 하실 수가 있고요. 보라카이도 뭐 다육이 있으면 기본적으로 <laughs> 요즘은 계속 소개를 해드리는데요. 보라카이도 일반 포트에서 3두 이상으로 다 되어져 있어요. 많이 굳혀지면서 요 색감이 노란색까지 같이 나오는 색감이 보라카이 제일 예쁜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이게 무거진 아이들도 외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은 가격은 8,000원 하거든요. 그래서 보라카이가 안쪽의 색감하고 바깥쪽 색감하고 노란색이 같이 어우러지면 훨씬 예쁘더라고요. 외두하고 군생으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요거는 가격은 10,000원 하고요. 외두는 가격은 8,000원에 있습니다.
줄리에또도 있습니다. 가격은 10,000원 하는데요. 요렇게 분갈이가 되어진 거 보면은 요 아이도 좀 수입인 것 같은 느낌이 살짝 듭니다. 그래서 뿌리는 확인하시고 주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3두, 4두로 되어져 있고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맑은 톤으로 되면서 핑크색으로 물이 들 것 같아요. 줄리에또인데 요 아이도 약간은 베리 종류? 이런 아이들 좀 닮은 것 같아요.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고요. 프라다 가격은 10,000원 합니다. 요렇게 프라다는 기본 풀분보다는 훨씬 크죠. 10cm가 넘게 나올 것 같아요. 이렇게 층수 한번 보세요. 층수도 많으면서 많이 통통하게 굳혀져 있는 모습이에요. 프라다도 작은 아이들 2두 뭐 3두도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외두로 되어져 있으면서 아주 멋진 모습을 합니다. 더 맑은 톤으로 들어오면, 핑크색으로 들으면 너무 고급스러운 아이. 그래서 이름이 <laughs> 프라다인 것 같아요. 10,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노비는 이렇게 많이 굳혀져서 색감이 살짝 올라오고 있는데요. 어우, 이렇게 예쁘게 굳혀졌어요. 노제트 작으면서 노제트가 참 예쁜 아이죠. 귀여운 아이죠. 귀엽다고 해야 되겠죠. 노비는 이게 9cm 풀분에서 가격은 20,000원 합니다. 이렇게 굳혀져서 층수도 엄청 많아요. 두수가 많지 않으니까 얼굴도 크면서 예쁜 모습입니다. 20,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호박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호박은 진짜 호박 같지 않아요. 이 아이는 8,000원 합니다. 다 굳혀져서 얼굴은 작아요. 소형종인 것 같아요. 그래서 8,000원에 이렇게 몸값이 살짝 있으니까 한 포트씩 키우셔도 되고, 이런 아이들 이렇게 세 포트 해놓으면 작으니까 훨씬 더 예뻐 보일 것 같기도 한데, 그러니까 일단은 몸값이 합니다. 세 포트를 하면 몸값이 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한 포트씩 콩분에 또 심어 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원종 아무해나도 꾸준하게 소개를 해드리는데요. 이렇게 작은 기본 풀분에 이런 아이들은 이제 콩분이나 소분에 키우셔야 되겠죠. 예, 두 포트 있어요. 가격은 7,000원에 이렇게 예쁘게 굳혀진 아이들이 있네요. 펄빈이 이런 아이들도 나왔어요. 펄빈 금세 소개를 해드렸는데 요거는 이제 아가아가한 아이들 더 굳혀져야 되겠죠. 여기에서 자구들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아이들을 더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렇게 굳혀져서 이런 아이들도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아유, 예쁘죠. 이렇게까지 굳히기가 힘들고 이 중간에 이 아이들이 갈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게 다 묵둥이를 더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셔요. 취향은 조금씩은 다 다릅니다. 살루도 있는데요. 가격은 15,000원 합니다. 오, 너무 예쁜데요. 3두가 있어요. 3두. 살루가 15,000원에 3두 있고요. 이거는 2두로 되어져 있네요. 가격은 적혀 있지는 않네요. 노라도 기본적으로 뭐 항상 소개를 해드리는데요. 3두도 있고요. 2두도 있어요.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 가격은 5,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미싱류가 이런 아이들이 또 나와 있네요. 미싱류가 요 아이거든요. 거의 다 외두나 이두나 이런 아이들 이런 모습으로 많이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요거는 가격이 5,000원 합니다. 미싱류가 이런 아이들이 나와 있어요. 미싱류가 가격은 15,000원 하거든요. 4두로 다 되어져 있고 아가가 나와서 5두도 있어요. 이렇게 4두로 되어져 있고요. 요 아이들 가격은 15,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오, 이렇게 미싱류가 이런 아이들도 나오네요. 오, 예쁜데요. 미싱류 항상 이렇게 큰 아이들만 나왔는데 이렇게 다져지니까 동글동글해지네요. 오, 예뻐요. 15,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나피네는 이렇게 3두가 있는데요. 가격은 15,000원에서 3두가 이렇게 굳혀져 있고요. 나피네 6,000원에 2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들어와져 있습니다. 가격은 6,000원 합니다. 나피네가 물들면 참 예쁘거든요. 요거는 이제 묵어진 아이지만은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들어와 있지는 않는데 요 아이들이 뽀얀 백분에 보랏빛으로 물들면 참 예뻐요. 6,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핑크 자라고사도 이렇게 큰 아이들이 들어와져 있는데요. 가격은 15,000원에 있습니다. 여기서 20% 받으시면 조금 더 착할 것 같고요. 벨타나가 이렇게 큰 아이들이 있어요. 벨타나가 지금 요 아이 같은 경우에는 둘, 넷, 여섯, 7두로 되어져 있습니다. 요것도 보니까는 7두로 되어져 있습니다. 가격은 20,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조금 더 붙여야 되겠죠. 조금 더 붙여지면은 층수도 많이 생기면서 노랗게 널널하게 아주 예쁜 얼굴을 합니다. 파스텔 네온 같은 경우에는 오래전에 나와져 있는데 요거는 많이 굳혀져 있죠. 색감이 이 아이도 묵어지니까 조금 오묘한 색감을 나타내더라고요. 가격은 20,000원에 요 한 포트가 남아져 있고요. 미리네 같은 경우에도 요거 한 포트가 남아져 있어요. 3두로 되어져 있는데 가격은 10,000원 하거든요. 퓨어러브 같은 경우에는 가격은 7,000원 합니다. 어우, 요 층수 많은 거 보세요. 완전히 퓨어러브 같지 않은 이런 모습을 합니다. 이렇게 퓨어러브도 굳혀지면은 완전히 동글동글 하더라고요. 입장이 동글동글 하죠. 로제트 이렇게 예쁜 아이들 보기가 조금 어려웠던 것 같은데 이렇게 예쁘게 되어진 아이들이 있어요. 가격 7,000원, 가격 엄청 착한데요. 핑크 플로라도 가격 엄청 착한 아이들이 있어요. 가격은 10,000원에 있는데요. 요거는 4두예요. 이렇게 기본 풀분에 있는데 3두도 있고요. 4두도 있어요. 이렇게 있고 이렇게 큰 아이는 가격은 25,000원에 있습니다. 근데 요거 10,000원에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쁘고 이렇게 조금 더 키워 보실 수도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요거 자구들이 조금 크면은 더 어우러져서 훨씬 더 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정도 자구들이 크면은 조금 더 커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10,000원에 너무 괜찮은 아이들이 있고요. 나나 후쿠미니도 가격은 6,000원 합니다. 5두나 6두 이렇게 되어져 있는 아이들이고요. 먼노가 이 아이들 12,000원에 있습니다. 이게 3두, 3두, 2두도 있어요. 2두는 확실히 얼굴 크죠. 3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가격은 12,000원 하니까 여기에서 20% 받으시면은 먼노 3두로서는 10,000원 이하는 엄청 가격 착하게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뮬리도 가격은 10,000원에 있습니다. 다 굳혀져서 색감 좀 보세요. 너무너무 예쁘죠. 이렇게 예쁜 아이들 가격은 10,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옐로우 멜로우인데 가격은 8,000원 합니다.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인데요. 얼굴 좀 보세요. 너무 예쁘게 생겼죠. 이렇게 예쁘게 또 옐로우 멜로우가 굳혀져 있고요. 엘리자벳이라는 아이예요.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고요. 이렇게 예쁘게 또 굳혀진 아이들이거든요. 5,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5,000원. 오, 요 아이들도 묵어지면은 맑은 톤의 핑크색으로 물들으면 예쁘거든요. 지금 완전히 묵어지지 않아서 약간은 노란 색감만 나타나네요. 멜론도 요 아이들 처음에 나올 때 색감이 정말 예뻐서 많이 인기가 있었던 아이들이에요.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는데요. 가격은 12,000원 합니다. 여기에서 할인 받으시면 10,000원도 안 되게 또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노바도 가격은 6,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2두도 있고요. 3두도 있어요. 노바는 6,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핑크 크리스탈인데요. 가격은 20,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요 아이들이 완전히 이제 이렇게까지 많이 굳혀져 있어요. 완전히 안 굳혀져 있을 때는 맑은 톤이 조금 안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굳혀지면서 가격 20,000원에 나와져 있는데요. 오, 너무 괜찮은데요. 근데 이제 두수가 많다 보니까 얼굴은 조금 살짝 작습니다. 두수가 조금 적으면 얼굴은 이 정도 크기가 나오거든요. 요 정도 크기가 나오는데, 요 아이들이 지금 얼굴이 작게 많이 있다 보니까 요 정도 되는데, 이것도 조금 더 성장을 하면 이 아이들이 얼굴은 조금 커질 것 같아요. 20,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캡틴 헤이도 가격은 15,000원에 이 아이들 소개를 해드립니다. 캡틴 헤이가 이렇게 조금 크고 작고 있는데 15,000원에 두수가 많고 이거 두수가 많고 두수가 좀 작은 아이들이 있어요. 이게 15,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카렌도 있는데요. 카렌은 가격은 6,000원에 있습니다. 기본 풀분에서 이렇게 되어진 아이들 뭐 조금 이제 굳혀지고 있는데 카렌도 완전히 물들었을 때 맑은 톤에 빨갛게 물들면 참 예쁜 아이고요. 모나미가 가격은 7,000원 합니다. 기본 풀분에서 4두 이상으로 되어져 있으면서 굳혀진 아이들이거든요. 7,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푸시캣은 뭐 언제나 인기가 많은데 가격이 착해져서 너무 좋아요. 이렇게 예쁘게 굳혀져 있어요. 여기에서부터 이제 키우면 훨씬 더 예쁘게 키울 수 있겠죠. 정말 꽃처럼 예쁩니다. 이게 이제 동글동글해지면 훨씬 더 예쁘거든요.
8,000원 하니까 이런 군생이 할인 받으시면 어우 6,400원? 6,400원에 이렇게 예쁜 아이들 키워보실 수가 있어요. 9cm 필분에 들어져 있고요. 농기시마 벨베라인데요. 가격은 10,000원 합니다. 농기시마 벨베라가 5두나 4두로 되어져 있는데 두 포트 남아져 있네요. 이 아이들 물들면 정말 매력적인 아이죠. 이렇게 뒤쪽에서 봐야 되겠죠. 매력적인 아이들 두 포트 남아져 있습니다. 신디도 이 아이들 한번 보세요. 아이고 귀엽죠. 여기 안쪽에서 달궈져서 나오면서는 이런 모습을 하고 있어요. 계절금처럼 빨갛게 올라오는 아이들이고요. 카시오 젤리라는 아이가 있어요. 요렇게 아 너무 예쁘죠. 색감. 정말 색감 매력적인 색감입니다. 이렇게 2두 다 2두로 되어져 있고요. 붙여지면서 맑은 톤으로 바뀌었고 빨간색으로 물이 들어져 있습니다. 화녀 펑킨인데요. 화녀 펑킨은 또 처음 보는데요. 펑킨인데 화녀 펑킨이라고 합니다. 요거 이제 클수록 잎장은 더 넓어지겠죠. 화녀 펑킨이 가격은 10,000원에 이 아이들을 소개를 해드립니다. 오, 이렇게 예뻐요. 펑킨도 노르스름하게 들면서 더 진한 색감으로 물이 듭니다. 10,000원 하니까 8,000원에 구입을 하실 수가 있고요. 먼로 샤넬 같은 경우에 묵어지면 이렇게 예뻐요. 지금 이거 작은 포트에 들어져 있어서 그렇지 조금 큰 아이들도 나오잖아요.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듭니다. 정말 예쁘게 굳혀지면서 물도 예쁘게 들어져 있고요. 요 아이도 러브파이어도 소개를 해드리는데 요 군생으로 작게 나와 있어요. 요 아이들도 이게 2두나 3두짜리 전에 소개를 해드릴 때 보면은 요 아이들도 얼굴은 조금 크거든요. 근데 이제 군생으로 되어져 있어서 얼굴이 좀 작은 듯 하고 요 아이들도 물들면 정말 예쁩니다. 클루이도 이렇게 두수가 많은 아이들 있습니다. 클루이 같은 경우에는 이게 10,000원 합니다. 모주에서 자연 자구가 나와진 듯 하고요. 다크 오팔도 가격은 10,000원 합니다. 동글동글하게 너무너무 예쁘죠. 예쁘네요. 다크 오팔 10,000원 하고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대성 다육에서 또 예쁜 아이들, 새로 입고된 아이들, 기존에 있던 아이들 다 같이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